이 수칙서를 주우셨다면 아마 당신은 처음 보는 세상에 계실 텐데 지금부터 잘 들으십시오. 이 수칙서에서 눈을 떼는 순간부터 시간이 흐를 것입니다. 이 수칙서를 다 읽은 후 활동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이 세상은 인간의 손길이 거의 닿지 않은 아주 넓은 세상으로 땅과 바다가 끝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당신은 앞으로 이 세상에서 임시거처를 만들고 생존을 하셔야 합니다. 1-1. 간혹 중간중간 가끔씩 마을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그닥 반기지 않고 그냥 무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곳에서 난동 부리지 마십시오. 그러면 대부분의 주민들이 여러분을 무시할 것입니다. 1-2. 마을의 주민들을 해치려 들지 마십시오. 주민에게 해를 가하는 순간 여러분들을 중립적인 대상이 아닌 적으로 인식하고 자신들이 만든 괴물을 여러분에게 보낼 것입니다. 그 괴물은 여러분이 맨몸으로 이기는 건 불가능하며 충분히 장비가 있어도 살아남기는 힘들 것입니다. 주민들을 해치지 마십시오. 두 번째, 이곳은 앞서 말한 마을을 제외하고 대부분 자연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생존을 할 때 필요한 식량, 즉 열매 같은 음식은 차고 넘치며 물은 강물에 흐르는 물을 마셔도 될 정도로 아주 깨끗한 물들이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2-1. 이곳은 석탄, 금, 구리, 다이아몬드 같은 자원도 아주 많으며 노력만 한다면 얼마든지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 자원들을 이용해서 무기와 여러분의 몸을 보호할 갑옷을 만드십시오. 이 수칙서 옆에 있는 제작기를 이용하십시오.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유일한 도움입니다. 그 제작기는 벽에 붙으면 활성화가 됩니다. 2-2. 제작기가 활성화되면 홀로그램으로 여러 도구와 무기가 나올 것이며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도 나옵니다. 재료를 모아서 제작기에 넣으면 제작기가 알아서 선택한 물건으로 바꿔줍니다. 이것을 잘 활용하시고 제작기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십시오. 제작기를 잃어버리셨다면 현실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 임시거처는 가능하면 해가 지기 전에 만드십시오. 이곳의 아침은 매우 평화롭지만 밤은 절대 평화롭지 않습니다. 가로등 하나 없는 이곳의 칠흑 같은 어둠이 여러분을 맞이할 것이며 그 안에는 어떤 위험이 도사릴지 알 수 없습니다.
3-1. 현재 알려진 위험 요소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좀비. 그들은 밤에만 활동하며 어둠 속에서 여러분을 덮칠 것입니다. 대처법은 물리지 않는 것이 다입니다만 그들은 움직임이 민첩하니 주의하십시오. 지능이 낮다는 점을 이용해 좀비를 죽여도 됩니다만 죽으면서 괴상한 소리를 내어 다른 좀비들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해골. 그 해골들은 당신이 생각하는 평범한 해골이 아닙니다. 그는 살아 움직이고 있으며 항상 자신의 새로운 몸을 찾아서 떠돌고 있습니다. 그들의 힘은 보기와는 다르게 굉장히 강하며 당신의 가죽을 이용해 새로운 몸을 얻을 것입니다. 그렇게 새로운 해골은 당신이 될 것입니다. 거미. 이곳 거미는 우리가 알던 거미랑 다르게 훨씬 큽니다. 낮에는 온순하지만 밤만 되면 아주 난폭해져서 당신을 공격할 것입니다. 그나마 속도가 느려서 도망치기 쉬우니 마주쳤을 때 확실한 무기가 있는 게 아니라면 도망치시는 걸 권장합니다. 바다 좀비. 여러분이 바다 근처에 계신다면 볼 수 있는 좀비로 평상시에는 바다 안에만 있지만 표적을 발견하면 물 밖으로 나와 활동합니다. 그들은 일반 좀비보다 현저히 느리며 행동도 굼뜨기 때문에 무기만 제대로 있다면 싸워도 됩니다. 대신 물 안에서 마주쳤다면 온 힘을 다해 도망치십시오. 물 안은 그들의 구역입니다. 네 번째, 이 세상을 돌아다니다 보면 중간중간 거래꾼들이 보일 텐데 그들과 거래는 매우 권장드립니다. 당신이 생존할 때 가장 필요한 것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만약 라마를 끌고 다니는 상인이나 거래꾼을 본다면 무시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에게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할 것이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을 최대한 가져갈 것입니다. 그들이 위협적으로 나온다면 그들을 밀치며 아주 센 척을 하십시오. 겁 많은 그들은 금방 도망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돌아다니다 동굴이나 광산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안에는 대량의 자원들이 매장되어 있습니다만 무기와 방패 등 장비를 충분히 갖춘 후에 가십시오. 그곳으로 들어갔다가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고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가끔씩 큰 키와 기다란 팔다리, 기괴한 울음소리를 내는 괴물들이 있다 합니다. 그들은 매우 빠른 속도로 이동하여 잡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들은 눈을 쳐다보지만 않으면 중립적이니 절대로 눈을 쳐다보지 마십시오.
여덟 번째, 돌아다니다가 큰 돌집을 발견하신다면 들어가지 마십시오. 겉으로 봐도 낡고 폐허 같은 느낌이 들 것이며 안에는 더합니다. 과거 그곳은 4명의 사람이 모여 살았지만 모종의 사건 이후로 사람들이 다 죽고 방치된 집으로 남아있다 합니다. 들어간다면 두 번 다시 나올 수 없습니다. 아홉 번째, 사막을 발견하신다면 가급적 가지 마십시오. 반드시 가시겠다면 충분한 물과 식량을 챙겨가십시오. 열 번째, 사막에서 피라미드가 발견된다면 반드시 들어가 보십시오. 그 안에는 매우 많은 보물들이 들어있으며 그 보물들은 고생한 값어치를 하고도 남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고 비쌀 것입니다. 그 안에 물건들을 부수거나 하지 마십시오. 11번째, 사막의 땡볕에서 너무 오래 있지 마시고 주기적으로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며 움직이십시오. 뜨거운 땡볕은 여러분의 살이 녹아내리는 끔찍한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사막의 땡볕에 너무 오래 계시지 마십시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이 수칙서에 현실로 돌아갈 방법이 적혀있지 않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당신이 이미 이곳에 떨어진 이상 돌아갈 방법 따위 없습니다. 그저 운명을 받아들이고 살아가십시오. 혹시라도 자결을 택하시려거든 이 점을 명심하십시오. 당신에게는 죽을 권한도 없다는 점을, 당신은 그저 우리들의 장난감일 뿐이라는 점을 명심하십시오.